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예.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이렇게 기쁘고 감사한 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행복을 나누기 위해서 행복 나눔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축제 자리에 오신 우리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고자 하는 행복은 세상에서 말하는 것과 좀 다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누리는 행복입니다. 아까 라미경 권사님 간증에서 들으셨겠지만 예수님 믿고 나니까 뭔가 다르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기 전에 느끼지 못한 그 행복을 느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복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영원한 생명, 영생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영생을 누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세상에 많은 가르침이 있는데 그 가르침 중에서 가장 큰 가르침, 최상의 가르침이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아마 여러분들 공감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종교의 가르침입니다. 왜 종교의 가르침이 가장 큰 가르침일까요? 그것은 종교가 무엇인지를 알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종교를 영어로 하면 뭐죠? 네, religion이죠, religion. 이 religion이라는 영어는요, 라틴어 religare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religare의 re는요, 다시 이런 의미고, ligare는 뭡니까? 뭐라고요? 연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의 본뜻은요, 뭡니까? 다시 연결하는 거예요. 뭘 다시 연결하는 것이 종교의 가르침.
여러분, 뭘 연결하는 것입니까? 단절되었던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거예요. 단절되었던 인간과 신과의 관계를 다시 연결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절되었던 생과 사를 연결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의 가르침이 세상에 그 많은 가르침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가르침, 최상의 가르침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가르침을 보십시오, 여러분. 학교에서, 직장에서, 세상에서 배우는 그 모든 가르침은 어떤 가르침입니까? 세상에서 사는데 필요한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종교만은 하늘을 이어주고 하나님을 이어주고 인간을 영혼에 접촉시키는 가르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의 가르침보다 더 높은 가르침, 또 최상의 가르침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종교를 믿는다, 우리가 종교를 믿는다고 말할 때 뭘 믿는다는 것입니까? 그것은요, 그 종교가 표방하는 진리를 기록한 경전을 믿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불교 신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불경의 내용을 믿는 사람입니다. 불교 신자라고 하면서 불당에 가서 불상을 향해 절하며 복만 빌고 불경의 내용과는 전혀 무관하게 살고 불경의 내용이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졌는지 모른다고 합시다. 그 사람은 사실 미신을 가진 사람이지 진짜 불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종교 두 가지를 말하려면 뭡니까? 불교와 기독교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에는 천주교와 개신교가 있는 거죠. 불교는 1500년 동안 우리나라 사람들의 의식구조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요, 불교 영향을 받았어요. 물론 유교 영향도 있지만 불교의 역사가 더 깁니다. 그 불교가 진리로 표방하는 그 불경의 내용은 크게 두 기둥이 있습니다. 불경이 팔만대장경 막 많잖아요. 우리 성경도 내용이 많지만 불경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두 가지를 딱 잡으면 뭐냐? 첫째는 이 기둥은요, 무아사상이에요. 무아사상. 한자로 없을 무 나아. 무슨 뜻입니까? 나라는 존재는 본래 없다.
그러니까 나는 존재하지 않는데 존재한다는 착각으로부터 모든 인간의 고뇌와 고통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무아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나는 모든 고뇌, 나의 모든 고통을 내가 뛰어넘고 극복할 수 있다라는 것이 뭐냐? 무아 사상입니다. 이 불교가 말하는 가장 중요한 진리죠. 두 번째 기둥은요, 윤회 사상입니다. 한자로 윤은 수레바퀴 윤이고 회는 돌회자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수레바퀴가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듯이 인간의 생과 사가 멈추지 않고 계속 돌아간다는 거예요. 영원하다는 거죠. 인간이 죽었는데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동시에 뭐예요? 짐승으로 태어난다든지 다시 사람으로 태어난다든지 아니면 곤충이 된다든지 어떤 생명체로 되든지 계속 태어나서 또 죽고 또 다른 생명으로 태어나고 또 죽고, 즉 생과 사가 끝없이 윤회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불교라는 이 종교의 집은요, 이 무아사상과 윤회사상 두 기둥 위에 불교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2500년 동안 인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인도라든지 이 아시아 지역에 불교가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런데 그 불경이 표방하는 무아사상과 윤회사상의 이 두 기둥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그 두 기둥 사이에 논리적인 모순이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일 중요한 첫 번째 기둥이 뭡니까? 무아 사상입니다. 나는 없다는 것이에요. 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공 이야기하자는 거죠. 공을 이야기하자는 없다는 거예요. 자기를 자꾸 비워야 된다는 거죠. 나는 존재하지 않는데 존재한다고 착각하는 걸로부터 인간의 모든 고뇌가 파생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무아가 진짜면, 내가 존재하지 않는 게 진짜면, 내가 존재하지 않는데 어떻게 윤회할 내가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죠? 자, 윤회라는 것도 무아의 경우에는 윤회가 불가능합니다. 내가 없는데 윤회가 없잖아요. 내가 죽었는데 내 생에서 잘못 살았기 때문에 다음 생에서 소로 태어났다가 그 다음에 또 부처님의 자비하심을 입어서 인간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인간으로 살면서 공덕을 많이 쌓아서 죽었는데 그 다음에 또 인간으로 태어난 거예요.
어떻게 그것이 무아일 수 있습니까? 내가 무아라 하면 윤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윤회가 진짜라면 나는 무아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아가 진짜면 윤회가 있을 수 없고 윤회가 진짜면 무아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게 모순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대부분의 불교 신자들은 자신들이 믿고 있는 그 불교의 두 기둥, 무아 사상과 윤회 사상 사이에 이 메울 수 없는 모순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지도 못하고요, 또 생각하지 않고 믿습니다. 왜? 그걸 가르쳐 주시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러면 기독교인들은 무엇을 믿을까요? 우리는 뭘 믿습니까? 두말할 것 없이 <laughs> 성경 말씀을 믿습니다. 만약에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그 말씀을 제쳐놓고 예배당에 가서 내 욕망하는 대로 기도하고 원하는 것만 내가 받으려고 한다. 그것은 무당에게 가서 굿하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그 사람은 기독교인일 수 없습니다. 자, 기독교인들이 믿는 성경에도요, 불교가 말하는 무아사상과 윤회사상과 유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은요, 인간을 가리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안개라고 합니다. 안개. 여러분, 안개가 멋지게 피어 있는데 안개의 실체가 있습니까? 해가 뜨면 어떻게 됩니까? 없어져요. 성경은 또 인간을요, 연기라고 해요. 연기. 연기도 뭔가 실체가 있는 것 같은데 순식간적으로 순식간에 없어집니다. 또 성경은 또한 인간을 뭐라고 이야기냐면 입김이라고, 입김. 성경은 이 인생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인간들아, 너희들은 안개야, 연기야, 입김이야. 이것이 다 무아와 같은 똑같단 말입니다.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있는 것 같지만 실은 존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인간의 존재가 그렇게도 나약하고 보잘것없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또 한편으로 우리에게 영원, 즉 영원한 생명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 속에 접속하고 그 생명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게 윤회사상이 말하는 영원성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 두 가지도 얼마나 모순이 됩니까?
자, 내가 후 불어서 순식간에 사라지는 무아와 같은 입김이라면 내가 어떻게 영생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불교에서 무아를 이야기하고 기독교에서 입김, 안개, 연기 있는 것 같지만 없잖아요. 근데 영생을 누릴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영원한 존재가 될 수 있다면 내가 어떻게 안개일 수 있고 내가 입김일 수 있겠습니까? 불교처럼 분명히 모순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이 모순처럼 보이는 이 두 기둥 사이에서 그 어떤 모순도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인들이 믿는 성경에는 이 모순처럼 보이는 이 두 기둥을 연결하는 다리가 있다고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리가 무엇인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성경은 먼저 왜 인간이 안개와 연기와 입김과 같은 존재인지를 설명해 줍니다. 그것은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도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요, 하나님께서 금하신 금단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범했다는 이야기를 알고 있을 것입니다. 최초의 인간이 범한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부부 관계도 그렇고 친구 관계도 그렇고요. 누가 잘못을 하면요, 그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하고 좋은 부부 사이도요, 한쪽이 외도하고요, 거짓말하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이 죄를 지으니까 그 관계가 깨어진 거예요. 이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았던 영원한 생명이 차단돼 버린 거예요. 이는 마치 스마트폰이 충전기에서 분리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 배터리 용량만큼 살아있다가 에너지를 다 소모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스마트폰도 죽어버려요. 이처럼 인간도 자기 수명만큼 살다가 다 죽는 거예요. 처음 인간이 창조되었을 때는요, 영생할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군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니까요, 그냥 자기 생명만큼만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는 죄를 해결하는 대가가 죽음이라는 거예요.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에 비하면 인간의 한시적인 생명은요, 안개와 연기와 입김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불행한 사실은요, 아담과 하와의 범죄 결과는요, 당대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기들이 죄를 지었고요, 자기들이 죽으면 끝나면 좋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들의 범한 죄는요, 그 모든 후손에게 유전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아담과 하와가 죄인이 되는 순간에 그들의 DNA가 죄인의 DNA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담으로부터 태어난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죄의 DNA를 타고난 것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술 공장 있죠? 네. 술 공장은 뭘 만드는 공장이에요? 술을 만드는 공장이에요. 술 공장에는요, 한 제품만 만들지 않습니다. 술 공장에서는요, 여러 제품이 나옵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어요. 도수가 높은 술이 있고 낮은 술이 있고, 또 고가의 위스키가 있고 저가의 소주나 맥주가 있어요. 그런데 그 차이밖에 없어요. 다 뭐예요? 술입니다. 아담이 죄인이 되는 순간에 첫 번째 인간이요, 죄의 공장이 되었습니다. 그 죄의 공장에서 생산된 모든 인간은요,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차이가 있다면 이렇습니다. 좀 윤리적인 죄인, 좀 비윤리적인 죄인, 박사학위를 가진 죄인, 학교 문턱에 들어가 본 적이 없는 죄인, 피부색이 검은 죄인, 피부색이 하얀 죄인, 노란 죄인, 가난한 죄인, 부유한 죄인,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을 향한 기차 위에서 하루하루 생명이 소멸해 가고요, 육체의 생명이 소멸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 자체가 뭡니까? 고통입니다. 아픔입니다. 그 아픔과 고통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즐겁게 행복하게 생활하는 것 같지만 어떻습니까? 혼자 가만히 있을 때요, 갑작스럽게 내 마음속에 공허함이 찾아와요. 우울함이 찾아와요. 아픔과 고통이 느껴져요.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생명 공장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불교의 무아사상과 윤회사상 사이에는요, 그 모순을 극복하게 해주는 다리가 없다고 했습니다. 성경도 인간은 안개와 연기와 입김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영원한 생명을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예수님께서 안개와 연기와 입김과 같은 인간, 즉 사망의 그늘 아래 있는 인간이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모든 교회당 지붕에는 십자가가 우뚝 서 있습니다. 십자가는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기독교의 자랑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죽음에서 영생으로 이어주는 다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모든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르신 것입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자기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누가 대신 죽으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완전한 생명의 다리요 생명 공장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찾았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그것은 그 어떤 종교도 인간의 죄를 해결하는 방법을 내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불교도 알아요. 인간들이 고뇌하고 아파하고 힘든 게 다 죄 때문에 그런다. 근데 그들의 방법은 뭡니까? 나라는 게 없으면, 나라는 자아가 없어지면 죄도 안 짓는 거야. 이런 고난과 아픔이 없는 거야 하고 생각했는데 내가 나를 없앨 수 있습니까? 없앨 수가 없어요. 아무리 수련하고 수도를 해도요, 없앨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오직 예수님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생명 공장 안으로 들어가면 도덕적이든 비도덕적이든 학문이 깊든 깊지 않든 가난하든 부하든 보잘것없는 사람이든 명성을 지닌 사람이든 상관없이 모두 새롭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살이는 어떻습니까? 힘들지 않으십니까? 요즘 얼마나 물가가 많이 <laughs> 올라갑니까? 직장 생활도 힘들지만 취업하기도 힘들고요. 예, 너무 또 요즘 오래 살아요. 요즘은 40대, 50대부터 노후 걱정을 해야 돼요. 수고해도 손에 쥘 수 있는 것도 늘 부족하고 온갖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휘청거리며 살고 있습니다. 무거운 짐 때문에 더 이상 걷고 싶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자포자기하고 싶고 주저앉고 싶을 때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근데 자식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그냥 꾸역꾸역 살아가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병들어서 신음하기도 합니다. 누구에게도 말 못하는 일로 눈물로 밤을 새우기도 합니다. 말 못해요. 눈물만 흘려요. 우리는 모두 다 죄로 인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여러분, 딱 각인돼 있잖아요. 예수님 딱 태어나는 장면. 마구간에 말구유에 딱 있는데 여러분 그 모습 보면 어때요? 아, 예수님 멋있다. 여러분 만약에 자식을 낳았는데 말구유에 딱 올리겠습니까? <laughs> 말구유 여러분 냄새 납니다. 칙칙하고요. 그 어떤 부모가 자식을 낳아서 말구유에 올려놓겠어요? 뭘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이 그만큼 낮아졌었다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인간이 겪는 수 있는 모든 고초와 고통을 다 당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과 슬픔과 수고를 아십니다. 우리가 진 짐이 얼마나 무거운지도 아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초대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에서 벗어나서 참된 안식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왜 회개해야 합니까? 모든 인간은 아담의 그 죄인 DNA를 물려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를 믿고 삽니다. 여러분 보세요. 가만히 보면 다 자기 믿고 살아요. 내가 주인인 거예요. 여러분 가장 큰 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큰 죄는요, 하나님을 모르고 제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기 위해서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브릿지가 되는 거예요. 자, 죄를 회개했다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마음속으로 영접한다는 걸 이야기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요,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요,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부터 안개와 연기와 입금과 같은 존재에서 영생을 얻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리라는 거예요. 죽음에서, 이 무아에서 영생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예수님 때문에 건너갈 수 있는 거예요. 영생을 얻는 자는 지금까지 누리지 못한 참된 자유와 안식과 평화를 누립니다. 간증하신 우리 라미경 권사님, 제가 수영을 배우고 물속에서 마음껏 이렇게 수영을 하셨다는 그 말씀하실 때 제가 상상을 해봤어요. 옛날에는 무당이 물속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해서 그냥 20년 이상을 그냥 그렇게 살다가 예수님 믿고 어떻게 됐어요? 수영 배우고 마음껏 수영하는 거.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여주셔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참된 행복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희를 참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저희들은 안개와 같고 연기와 같고 입김과 같은 존재, 무화와 같은 존재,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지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에 접속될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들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말씀에 응답하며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